연봉에 대한.
아, 그렇죠.
네, 저희는 또. 네. 근데 불편하시면 또 말하셔야 됩니다. <laughs> 지금 조회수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네요.
60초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린츠에 계시지만 이제 비엔나도 가시잖아요.
네네.
두 군데 급여가 좀 차이가 있나요?
차이는 확실하게 있죠. 그게 아무래도 이제 비엔나 같은 경우에는 국립극장이기 때문에 국가 소속이기도 하고, 린츠는 이제 주립극장이라 주 소속이기 때문에 연봉으로 따지면 진짜 좀 많이 차이 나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오, 그럼 되게 잘 되신 거네요.
저는 자부하는 건 오스트리아에서 제일 좋은 극장에서 일을 하게 되고 세계에서 그래도 손에 꼽히게 솔리스트들이 아는 극장 중에 하나에서 일을 한다고 자부심을 느끼기 때문에 내려야 되는데
저 어깨가 좀, 아니, 실제 급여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요?
일단 린츠 극장 같은 경우에는 초봉으로 2,800만 원 연봉으로 이렇게 초봉이 그래요.
네. 초봉으로.
네, 거기서 이제 계속 올라가긴 하는데, 네, 호봉이 있으니까.
호봉이 있죠, 거기도. 네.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이미 비엔나도 초봉으로 따지긴 조금 어려운 게, 저는 이제 일했던 경력이 인정이 돼서 이제 아무래도 시작하는 단계가 다르긴 하지만,
그쵸. 처주니. 네. 그 문성령 선생님 예전에 프랑스, 라디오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근무하셨던 것도 다 이렇게 인정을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인정을 보통은 해주거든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비엔나로 가게 되면 뭐 이걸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혹시나 이거를 독일어로 번역해서 <laughs> 오스트리아에 말씀을 하시면 저는 이제 잘릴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럴 일은 없습니다. 아, 저희 지금 한국 자막 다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지금.
두리뭉술하게 얘기를 하자면 그래도 거의 한 1.3배에서 1.5배 정도 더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계산해서 금액을 명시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연봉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월급으로 계산을 했었는데, 월급으로 하면 세전으로는 이제 3,000유로 한 중반 조금 안 되게 그렇게 되면 이제 한 한국으로 따지면 거의 400 한 4, 50만 원 정도 되죠.
네. 네. 그 세 전인지 댓글 물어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세전입니다.
굉장히 중요해. 세 전입니다, 여러분.
왜냐면 거긴 세금이 세기 때문에요.
네.
그리고 좀 독특한 건 한국은 이제 성과급이라고 해서 회사에서 받잖아요.
네, 네.
저희는 이제 14개월치를 계산을 해서 계약서를 써요. 특히 이제 유럽에서는 되게 중요한 시기가 크리스마스 시즌이거든요.
네, 네.
크리스마스 시즌이랑 지금 이제 여름 때 요 휴가 시즌. 그래서 크리스마스 시즌 전에 그 보너스를 주고요. 그 다음에 휴가 전에 이제 또 보너스를 줘요. 그러다 보니까 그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연봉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 시즌제이기 때문에 시즌을 off를 하게 되면 저희도 같이 쉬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렇게 한국에 와서 일을 할 수 있기도 한 겁니다. 두 달 쉬는 동안 월급이 또 나오고요.
어우.
그게 솔직히 한국이랑 가장 다른 차이점이긴 하죠.
그러면 또 다음 시즌 off 때 또 뵐 수도 있겠네요.
근데 다음 시즌 때는 아마 제가 이제 처음으로 비엔나 극장을 가는 거라 저희 극장 합창단이 그 짤츠부르크 페스티벌을 같이 해요.
이제 가시니까. 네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 저는 고 짤츠부르크 페스티벌을 일을 하러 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테너 이진훈 선생님과 함께한 우리 또 테참시였는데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많은 게스트분들도 있지만 또 유독 많이 디테일하게 다양한 정보를 알려주신 것 같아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애써주신 우리 테너 이진훈 선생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테너적 참견 시점 테참시의 테너 김용호와 감사합니다.
테너 이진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